열 명 중 한 명만 돌아와 감사했어요. 범사에 감사하라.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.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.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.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고 계셨어요. 뚜벅뚜벅 사마리아 마을을 지나가고 있을 때였어요. 예수님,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. 예수님, 우리를 도와주세요. <laughs> 한센병에 걸린 열 명의 사람들이 멀리서 예수님에게 외쳤어요. 한센병은 쉽게 나을 수 없는 몹시 아픈 병이었어요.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병을 옮길 수 있어서 마을에서 사람들과 함께 살 수가 없었어요. 예수님은 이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셨어요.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여주어라. 예수님이 한센병에 걸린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. 왜냐하면 한센병에 걸린 사람이 제사장을 찾아가 병이 다 나은 것을 확인받으면 다시 마을에서 사람들과 함께 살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. 어서 제사장에게 가요!
어서 제사장에게 가요!
한센병에 걸린 열 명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제사장에게 갔어요. 한센병에 걸린 열 명의 사람들이 제사장을 만나기 위해 마을로 가고 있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. 이것 보세요.
이것 보세요. 온몸이 깨끗이 나았어요.
온몸이 깨끗이 나았어요. 저도요. 정말 놀라워요. 야호!
야호!
이제 가족들과 다시 살 수 있겠어요.
이제 가족들과 다시 살 수 있겠어요.
빨리 제사장을 찾아가요.
그래요. 친구들도 빨리 만나고 싶어요.
예수님의 말씀대로 한센병에 걸린 열 명의 사람들이 깨끗하게 나았어요. 병이 깨끗이 낫자 사람들은 제사장을 찾아가기 바빴어요. 그런데 그 중에 딱 한 사람은 가지 않았어요. 오, 하나님, 정말 감사합니다. 이 사람은 자신의 병이 깨끗이 나은 것을 알고 가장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. 그리고 곧바로 예수님에게 돌아왔어요. 예수님, 저를 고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드렸어요.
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. 열 명 모두 깨끗해지지 않았느냐? 그런데 나머지 아홉 명은 어디 있느냐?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은 이 한 사람뿐이구나. 예수님이 이 사람을 바라보시며 또 말씀하셨어요. 일어나서 가거라. 너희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단다. 예수님은 다시 찾아와서 감사드린 이 한 사람을 칭찬하셨어요. 우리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요. 믿음이가 길을 걷다가 멈추어 하늘을 보았어요. 우와, 파란 하늘이 정말 멋지다. 하늘에 뭉게뭉게 피어있는 구름도 꼭 솜사탕 같아. 하나님, 이렇게 멋진 하늘과 구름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. 룰루랄라 믿음이는 하늘을 보며 하나님께 감사했어요. 소망이가 유치원에서 친구들과 놀이를 하다가 문득 생각했어요.
난 다정한 다은이가 있어서 정말 좋아. 씩씩한 승우도, 날쌘 돌이 희찬이도, 목소리가 큰 보람이도, 느림보 해나도 모두 좋아. 하나님, 이렇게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.
하하호호, 소망이는 친구들을 보며 하나님께 감사했어요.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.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에요. 추수감사주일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이에요. 그리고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그 사랑을 이웃들과 나누는 날이에요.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사할 때 기뻐하세요. 그리고 우리가 이웃과 함께 나누며 즐거워할 때 더 기뻐하신답니다.